1. 다음 중 한글 윈도우즈 XP의 명령 프롬프트 창에서 ping 명령을 실행한 후 확인할 수 있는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게이트웨이와 DNS의 IP 주소. 2. 다음 중 아래 내용의 설명에 해당하는 것은 1. Mirror site. 3. 다음 중 네트워크 장비의 하나인 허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일반적으로 switching hub보다 dummy hub의 속도가 빠르다. 4. 다음 중 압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압축 파일을 재압축하는 방식으로 파일의 크기를 계속 줄일 수 있다. 5. 다음 중 한글 윈도우즈 XP에서 재생할 수 있는 표준 동영상 파일의 형식으로 옳은 것은 4. AVI 파일. 6. 다음 중 한글 윈도우즈 XP의 폴더 창에서 폴더나 파일을 선택하여 바로가기 메뉴의 삭제 기능을 이용하여 삭제한 후 바로 이를 복원하기 위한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폴더 창의 바로가기 메뉴에서 붙여넣기를 선택한다. 7. 다음 중 한글 윈도우즈 XP의 인쇄 기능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인쇄 대기 중인 문서에 대해서 용지 방향, 용지 공급 및 인쇄 매수를 변경할 수 있다. 8. 다음 중 한글 윈도우즈 XP에서 다른 사용자 계정의 이름, 암호 및 계정 유형을 변경할 수 있는 사용자 계정의 유형으로 옳은 것은 1. 컴퓨터 관리자 계정. 9. 다음 중 한글 윈도우즈 XP의 윈도우즈 작업 관리자 창에서 할 수 있는 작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실행 중인 응용 프로그램의 실행 순서를 변경할 수 있다. 10. 다음 중 디스크 조각 모음을 실행하였을 때 표시되지 않는 것은 3. 사용 가능한 파일. 11. 다음 중 한글 윈도우즈 XP의 제어판에 있는 키보드를 이용하여 설정할 수 있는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마우스 포인터를 숫자 키패드를 사용하여 움직일 수 있게 설정할 수 있다. 12. 다음 중 한글 윈도우즈 XP 제어판의 클래식 보기에서 프린터를 설치하기 위해 선택해야 할 항목으로 옳은 것은 1. 제어판 프린터 및 팩스 프린터 추가. 13. 다음 중 처리 속도의 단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NS는 10-6 sec. 14. 다음 중 컴퓨터 내부에서 중앙 처리 장치와 메모리 사이의 데이터 전송을 위해 사용되는 버스로 옳지 않은 것은 2. 프로그램 버스. 15. 다음 중 중앙 컴퓨터와 일정 지역의 단말 장치까지는 하나의 통신 회선으로 연결시키고 이웃하는 단말 장치는 일정 지역 내에 설치된 중간 단말 장치로부터 다시 연결시키는 형태로 분산 처리 환경에 적합한 망의 구성 형태는 4번. 16. 다음 중 10진수 13을 16진수로 올바르게 표현한 것은 3. D. 17. 다음 중 한글 윈도우즈 XP에서 사용되는 클립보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클립보드에 저장된 데이터는 시스템을 다시 시작하여도 재사용이 가능하다. 18. 다음 중 컴퓨터 범죄 예방 방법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3. 게시판에 업로드된 프로그램은 안전하므로 다운로드해서 바로 사용한다. 19. 다음 중 컴퓨터에 연결하여 사용하는 모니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비디오 어댑터와 관계없이 모니터는 영상을 표현하기 위하여 도트라는 화소 단위를 사용한다.
20. 다음 중 전시장이나 쇼핑센터 등에 설치하여 방문객이 각종 안내를 받을 수 있도록 한 것으로 터치 패널을 이용해 메뉴를 손가락으로 선택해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것이 특징인 것은 3. 키오스크. 21. 다음 중 하이퍼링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단추에는 하이퍼링크를 지정할 수 있지만 도형에는 하이퍼링크를 지정할 수 없다. 22. 아래 시트에서 A1, A2 영역은 범위 1, B1, B2 영역은 범위 2로 이름을 정의하였다. 다음 중 아래 시트를 이용하여 연산을 수행하였을 때 수식과 결과가 옳지 않은 것은 3. 범위 1 플러스 범위 2 10. 23. 워크시트의 F8 셀의 수식 EA 달러 F5를 입력하는 중 달러를 한글 니은으로 잘못 입력하였다. 이 경우 F8 셀에 나타나는 오류 메시지로 옳은 것은 단 E8 셀과 F5 셀에는 숫자 100과 20이 입력되어 있다. 2. Shop name. 24. 아래 시트에서 할인율을 변경하여 판매 가격의 목표 값을 15만으로 변경하려고 할 때 목표값 찾기 대화 상자의 수식 셀에 입력할 값으로 옳은 것은 1. D4. 25. 다음 중 매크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사용자의 마우스 동작은 그대로 기록되지만 키보드 동작은 그대로 기록되지 않는다. 26. 다음 중 텍스트 나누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데이터의 필드 사이에 두 가지 이상의 문자 구분 기호가 있는 경우에는 텍스트 나누기를 실행할 수 없다. 27. 다음 중 매크로와 관련된 바로가기 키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Alt 플러스 M키를 누르면 매크로 기록 대화 상자가 표시되어 매크로를 기록할 수 있다. 28. 아래 그림의 시나리오 요약 보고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추가된 시나리오의 이름은 현재 값, 보통 우수이다. 29. 다음 중 아래 그림과 같이 변경 전 차트를 변경 후 차트로 수정하였을 때 변경된 내용에 해당하지 않은 것은 3. 가로축 교차축 값을 10만으로 설정하였다. 30. 다음 중 인수 목록에서 공백이 아닌 문자열이나 숫자가 입력된 셀의 개수를 계산하는 함수는 2. 카운터 함수. 31. 다음 중 수식의 결과 값이 다른 것은 4. 12/20, 12/10. 32. 다음 중 페이지 설정 대화 상자의 시트 탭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눈금선 항목을 선택하여 체크 표시하면 작업 시트의 셀 구분선은 인쇄되지 않는다. 33. 아래 그림은 보기 탭 창그룹의 일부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숨기기를 클릭하면 현재 통합문서에서 선택된 워크시트만 숨겨진다. 34. 다음 중 시트 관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시트 이름에는 공백을 사용할 수 없으며 최대 31자까지 지정할 수 있다. 35. 아래 시트에서 고급 필터 기능을 이용하여 토익 점수 상위 5위까지의 데이터를 추출하고자 한다. 다음 중 고급 필터의 조건식으로 옳은 것은 3번. 36. 아래 그림과 같이 차트에서 전기난로 계열의 직선을 부드러운 선으로 나타내는 방법은 1. 데이터 계열 서식 대화 상자의 선 스타일 탭에서 완만한 선을 설정한다.
37. 다음 중 수식의 결과 값이 옳지 않은 것은 4. And true. 38. 다음 중 입력 자료의 셀 서식의 표시 형식을 지정한 결과가 옳지 않은 것은 4. 85HHMMSS 결과 0시 8분 5초. 39. 다음 중 시간의 흐름에 따른 각 항목의 변화나 경향을 파악하고자 할 때 가장 적합한 차트는 2. 꺾은 선형. 40. 다음 중 아래 시트에서 A1 셀을 선택하고 채우기 핸들을 A4 셀까지 드래그했을 때 A4 셀에 입력되는 값은 2. 1학년 일반 004번.